여기 왜 있어? <laughs> 니네 왜 왔어? 구경 온 거야?
아니 뭐 보고 싶어서 왔어요. 저 진심으로.
뭐 했어?
기다렸어요.
나 바쁘거든?
아니 <laughs> 보고 싶어.
<laughs> 밥 먹었어? 도시락 먹을래? 네. 네. 어, 나 먹었어. 할 얘기 있어? 뭐?
고민이 있는데.
고민 얘기를 뭐 여기까지 했어요. 나중에 조용한 데 가서 하면 되지.
언니 모자 이거예요?
나중에 그거 아니, 아니 오른쪽 거.
이거예요? 이효리 들어가실게요.
네. 야, 다음에 보자. 나중에 전화할게.
안녕히 가세요.
들어가. 야, 커피 갖고 와. 어.
뭐라고 말로 표현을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그냥 되게 서럽고 그 수, 상황이 되게 힘들었어요. 그냥 거기 있고 싶지가 않았던 것 같아요.
아 정말 정말 답이다. 정말 정말 오늘이 지나면 다시 말씀 못 드리겠구나 싶은 생각이 들어서 아 꼭 말씀드려야겠다 이렇게 한 번 더 다짐을 했죠.
이게 끝이야? 우리 어디로 가는 거야?
가야 되는 거야?
저 이번에 나왔어요.
어.
잘 부탁드립니다.
아, 그래, 수고했다.
파이팅!
감사합니다.
그럼 끝이에요, 오늘은?
축하드립니다, 오늘.
감사해요.
결혼식 때 갈게요.
결혼 초대 안 했는데 어떻게 오시려고 그래요?
에?
초대 안 했는데 비공개인데?
그럼 내가 못, 못 갈 사이예요, 지금 이렇게까지 했는데?
어디 계시지? 효리 언니?
토요일 가셨나봐.
어, 언니.
언니!
언니.
어?
아, 언니.
언니!
네, 언니 완전 멋있었어요.
네. 네. 저희가 진심으로 하, 드릴 말씀, 드릴 말씀이 있어요.
뭐 자꾸 할 얘기가 있다는 거야. 이제 쫑파티하러 가야 되거든.
안 돼요.
아, 진짜 딱
들어도.
뭔데?
언니가 되게 저 이제 도와주셨으면 좋겠어요. 언니밖에 없어요.
어떻게 다음 앨범 나올 때 말이야?
그러니까 프로, 네, 프로듀서가 돼주시면.
저희 진짜
언니 결혼 준비하고 엄청 바쁘거든. 그래서 니네 이 얘기하려고 하루 종일 기다린 거야 와서?
언니 이거
네.
진작에 얘기를 하지 그러면은. 안 된다고 하고.
언니요.
아, 언니 잠깐만요.
언니.
아, 야, 이것만 그럼 조금만 해봐 주시고.
저희 저희 진짜 죽을 각오로 와서.
아니 나도 아니 나도 진심으로 도와주고 싶은데 저희
이거 봐, 이럴 줄 알았어.
뭐든지 할게요, 언니.
왜 울어 또? 너 지금 눈물 작전으로
아, 진짜 안 울고 싶은데.
네, 저희가 뭐 어떻게
너 내 마음 약한 거를 이용하려는 거지 이렇게.
언니, 제발 부탁드려요.
어?
저희 오늘 무대를 보고 진짜 마음의 다짐을 굳게 가졌어요.
네. 네. 뭐야?
절대 놓치지 않겠다. 저희 죽는 한이 있더라도.
정말 언니 곡도 받고 싶고. 아니야, 나, 그러니까 아니, 프로듀싱은 정말 모든 걸 다 아우를 수 있는 사람이 해야 돼.
모든 걸 다.
그래.
나는 되게 개인주의자라서 난 나만 관심이 있어서 나만 잘하거든. 내가 사장님한테 좋은 프로듀서를 구해달라고 꼭 얘기해줄게.
아,
어, 언니 쫑파티에서 가야 되니까.
아, 언니 잠깐만요.
파이팅!
아니, 잠깐만요.
어, 언니 전화할 테니까 술 한 잔 마시면서 깊은 얘기를 나누도록 하자.
잠시만요.
알았지?
아, 언니.
언니 저희가
어, 들어가 빨리. 야,
그러니까
정말
술 알았어.
생각 한 번만 해봐주세요. 생각 한 번만 해주세요.
생각은 해보겠지만 기대는 갖지 말아줘.
아,
저희가
연락 기다릴게요, 언니.
언니. 저희 진짜 열심히 할게요.
기다리지 마. 안녕.
아, 언니 진짜 열심히 할게요, 언니.